응.
엄마 찍는다.
네, 똑바로. 응. 응. 너한데.
<laughs> 왜 꼴대기 갖다 대고.
자, 엄마 봐. 밥 맛있어? 그만 보여주자. 이시윤,
이지연,
이다연, <laughs> 이시윤, 태열 올라온 이시윤.
이지연, 이지연,
뽀뽀하지 마라. 이시윤,
울, 꼬꼬,
뽀뽀하지 마라. 이시윤, 짜나.
짜락을 저는 같이
똑같이 잘못하면. <laughs> 웃는다 봐봐. 봤어, 다현아?
응.
<laughs> 이렇게 하는데.
누나도 웃노. 이 아저씨야.
뽀뽀 금지.
아저씨야.
아저씨 아니거든. 왕자님이거든.
아저씨야, 왜 바꿔야 끼노?
왕자님이거든. 짜니.
아저씨야, 왜 바꿔야 끼노?
짜니. 아이, 저러구나. 아, 저러구나. 입에 대면 안 돼. <laughs> 어우, 짱. 시윤이 잠 오는데. 근데 재워줄까? 시윤이 크면을 보여줘야겠다. 다현이가 이렇게 했다고. 다현이 많은데? 다현아, 조만간 다현이보다 크겠는데? 싫어, 싫어. 누나 싫어. 누나 불편해. 누나 몸이 나만 하잖아. 응, 봤어, 봤어.
한 개 까면은
하지마, 하지마. 다현아, 하지마.
아니 한 개 까면.
이시윤, 이시윤, 시윤이, 응? 이시윤, 왕자님, 얼굴에 열 꼽힌 거 봐라. 응?
이게 뭐 하는 건가요, 다현씨? 다현씨도 지금 분유 먹나요? 다현이는 시윤이를 분유 주고 맞나요? 대답 한번 해주세요. 발 돌리지 마시고 발가락 돌리지 마시고 따봉하지 마시고 애기 잘 주세요. 분유. 다현이도 분유, 시윤이도 분유. 똑바로 똑바로 애 똑바로 안 먹이는데 다현아. 뭐라고?
누나한테 안아주려고 해.
너 걔 안을 수 있어?
어.
걔 네 몸무게 3분의 1이야.
아니. 응?
아이고 볼살이 흘러 넘치네 네 동생은.
동생, 시훈아, 누나가 안아줄게.
니 못 안잖아 걔. 얼굴에 짜파게티 좀 닦을래?
응. 엄마, 여기 좀 해줘.
매달라 그거를?
어. 해줘. 이걸 빼가지고 애기를.
안 돼. 니한 너무 커 얘는. 얼굴 봐. 아이고 살이 흘러 넘치네 우리 아기는. 웃는다 웃는다. 아이고 살이 넘치네. 아휴 다현아. 아휴.
응.
왜 말똥말똥해요 물어봐. 밥도 다 먹고 기저귀도 다 갈고.
왜 말똥말똥해요, 이지윤. 왜 말똥말똥해요?
건들지 말래.
왜 말똥말똥해요? 응? 이지윤, 이지윤 노래 불러요?
건들지 말래.
춤추고 있어요?
네가 신난 것 같은데.
진짜? 맨날, 맨날,
흔들지 마, 흔들지 마.
맨날, 맨날,
건들지 마, 자야 돼, 이제. 다현이, 애도. 응. 껍질 안
맨날,
껍질. 응.
<laughs> 미는데 <laughs> 저로 가라고.
응.
다현아.
주지 마. 이시윤.
건들지 마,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
이시윤. 어디나? 시윤이 어디나?
이거 자야 돼. 조용히 해야 잔다, 이거. 조용히 해야지. 응? 이거 완전 이거 다 달라붙어가지고.
응, 절로 가란다, 시윤이가. 니 절로 가라, 이렇게.
놀래라.
고개 참아, 고개 참아.
아, 니가 자꾸 건들지? 응?
애 잔다. 엄마 애 눕히고 올게. 왜 눈 떠? 눈 감아.
엄마 눕히고 올게. 엄마 눕히고 올게.
조용히. 엄마 애 눕히고 올게. 가자. 뭐 하는데?
뽀뽀, 첫번에 뽀뽀 하고 있어.
젖병에 뽀뽀하지 마라.
왜 내 마음이야?
애기 트름 시키게 주라.
알겠다.
니 트름 시킨다며, 니가.
어.
트름 시킬 수 있나?
어.
기대한다.
어.
괴롭히지 마라, 애기. 다 먹어가나?
다 먹어, 다 먹어. 조금밖에 안 남았다.
할 일이 많지?
다 조금밖에 안 남았다.
다 먹은 거야?
좀 남아있다.
잘 지켜봐라. 아휴, 봐라. 뭐하는데? <laughs> 뭐하는데 지금? 똑바로 잡아라, 젖병. 머리로 하지 말고 똑바로 잡아라, 젖병. 애 다 묻다, 이제. 아, 한꺼번에 빼면 어떡하지? 더 있다, 또 더 밀, 더 밀. 말을 하고 빼야지. 다 해.